너무 감사드리고요. 보고 재밌으셨으면 좋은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화지만 청불입니다에서 윤단비 역할의 박지현입니다. 네, 이렇게 개봉 첫 주말에 영화관에서 저희 영화를 선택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 영화 단순한 유쾌한 코미디뿐만 아니라 그 극중의 다양한 인물들이 난관과 고난들을 헤쳐나가면서 본인의 진정한 꿈들과 자아를 실현시키는 그런 영화였는데, 여러분들도 영화를 보시는 동안 본인들의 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새해인데 추운 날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다른 분들도 다 볼 수 있도록 널리 널리 소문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한정석 역을 맡은 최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元気ですか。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laughs> 네, 생각해보니까 제가 10년 만에 이제 극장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거더라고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많은 관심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늘 들어도 감사한 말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튼 아무튼 여러분들, 정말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제가 인사를 드릴 텐데요. 제가 경험하지 못한 큰 박수를 주신다면 우리 박지현 배우와 최시원 배우의 달콤한 댄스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양락을 맡은 배우 박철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약한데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제가 큰 박수를 받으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래도 한번 무리하지만, 지금 댄스 한번 부탁해 볼까요? 네. 좋아요. 그럼 우리 지현 배우와 시원 배우 한번 좀 관객들 마지막으로 즐겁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출발하세요. 고맙습니다. 음악 좀 다음에 재밌는 걸로 틀어주시고요. 네, 마이크 넘기기 전에 오늘 정말 우리 영화의 매력을 느꼈다면 정말로 큰 입소문 부탁드리고요. 혹시 우리 영화 재미없게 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예, 혼자만의 비밀로 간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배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화지만청불입니다. 담비 친구 역을 맡은, 정혜 역을 맡은 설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커플분도 오신 것 같은데 저도 사실 너무 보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너무 보고 싶다. 언제 올까? 저녁 언제 할까? 희민 오빠, 희민 오빠,
충성! 친구입니다! 병장 정희민!
여러분 많이 홍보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많이 홍보 부탁드리고 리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지금은 전역해서 머리가 많이 자랐는데 정혜가 준 그 안마기를 가지고 2년 동안 열심히 잘 훈련하고 제대한 병장 희민 역할을 맡은 문진승입니다.